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아홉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도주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리온, 오리온. 예, 오리온이 예, 실적이 정말 좋습니다. 예, 이백일선을 기준으로 삼아 가지고요. 자, 이백일선을 잡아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벌릴 때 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이런 식이거든요. 오리온이. 자, 이제, 이제, 이제 시작이잖아요. 이래요. 자, 이런 파도를 치면서 갑니다. 이렇게 오리온, 오리온 참 좋습니다. 오리온, 오리온 실적이 참 좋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오리온요. 오리온, 오리온, 이, 농심. 예, 농심도 이제, 이제 출발했잖아요. 이 이백일선에서 멀어지만 사면 안 됩니다. 자, 멀어지만 사면 안 됩니다. 농심 받고요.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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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가스공사. 예, 요 세력 돌았거든요. 요 세력 돌았습니다. 들어오고, 예, 요렇게. 자, 이백일선이 이래 올라가잖아요. 모든 주식은 이백일선에 왔다 갑니다. 이렇게 왔다 갑니다. 예, 이렇게 하다가 한번 요 밑에 들어오면 사면 좋죠. 한국가스공사 주도주입니다. 한국가스공사, 그 다음에 애경산업, 애경산업, 예, 거래량 실리고요. 이백일선 겨우 처음, 첫 출발합니다. 엄청 센 종목이죠. 애경산업, 예, 애경산업이 좋고요. 그 다음에 대원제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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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원제약. 예, 종목을 많이 안, 많이 안 합니다. 이제는요. 대원제약, 이거 세력 돌았거든요. 세력 돌았고, 요 돌았습니다. 예, 엄청 좋은 종목이죠. 대원제약. 예. 그러니까 한국가스공사 하고요. 그 다음에 애경산업, 예, 농심 오리온, 그 다음에 애경산업, 예, 요 정도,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대원제약 하고요. 그러면 실적, 아, 자, 그 다음에 좀 한 개 더 볼게요. 자, 옛날에 주도주요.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를 보겠습니다. 자, 옛날, 옛날, 옛날 주도주 때 봅니다. 자, 옛날 주도주 때 봅니다. 자, 엔씨소프트가, 자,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이래 가다가 이백일선 깨고요. 다시 가고, 다시 또 이백일선 깨고, 이래 쭉 갑니다. 쭉 갔다가, 여기서 몰빵을 합니다. 보통 일반인들이요, 여기서 몰빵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엄청난 몰빵, 저도 여기서 몰빵했거든요. 여기서 몰빵이가, 여기서 이래 계속 물을 탔습니다. 여기서 손절매했거든요. 제가, 제가 실제로 여기서 손절매했습니다. 여기서.
이, 자, 여기서 물 타가지고요. 올 백 퍼센트를 물 탔습니다. 여기서 이래 가다 여기서 손절매했습니다. 그래가 이래 가버렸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주식은요, 여기서 이백이선 왔다 갔다, 이백이선 왔다 갔다, 이백이선 왔다 갔다, 이백이선 왔다 갔다, 여기서 한번 이래 줍니다. 이래, 이래 줍니다. 이래, 이래 주고, 여기서 한번 쫙 빼버립니다. 이백이선을 완벽하게 이탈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이, 이 큰 세력이 없잖아요. 요 없잖아요. 요 없잖아요. 예, 요 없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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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 산 사람들 다 손절매 다 만들어 버립니다. 요 자리, 요 자리에 산 사람들이 여기서 손절매를 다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여기에서 출발할 때, 요 이백이선 밑에서 사가지고 주도주다 싶은 거는요. 자, 주도주다 싶은 거는 이백일선 밑에서 사가지고 가만히 갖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나옵니다. 이게. 이게 나오고 나면 죽여버리거든요. 그 다음부터 여기서는 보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 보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절대로 보면 안 됩니다. 한 요 정도 돼서 보면, 여기, 이 정도에서 맞춰야죠. 이 정도, 이 정도에. 요 정도나 여기 정도요. 자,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이, 자, 이 구간을 이백일선을 완벽하게 이탈했죠. 여기서 한 번 이탈했잖아요. 이거 두 번 이탈하잖아요. 이게 죽음입니다. 죽음. 이게 죽음이라고요. 죽음. 죽음입니다. 죽음이라고요. 이 종목 절대로 만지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와도 엔씨소프트 이런 차트가 나오면요. 자, 이런 차트 모양이 나오면 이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런 그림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사야 됩니다. 이런, 이런 종목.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나옵니다. 이래. 이게 나오고 난 다음에 이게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떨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 이래 올라가다가 이 떨리면 안 됩니다. 엄청 중요한 이론이죠. 가장 중요한 이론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예, 주식하면서 보십시오. 여기서 이런 모습을 합니다. 이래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이래 팍 늘짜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래, 이래 내려올 때는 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려올 때는요. 계속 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백이선 깨잖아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주식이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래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백이선을 깨잖아요. 완벽하게 깨잖아요. 그럼 요만큼 하고 요만큼의 높이와 요만큼 높이가 이래, 이 대칭을 이룹니다. 대칭요. 거의 대칭을 이룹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가지고요. 여기서 뿅 가버립니다. 여기서도 한 번 더 올라가면요. 끝입니다. 끝. 끝. 엔드입니다. 엔드. 여기서, 여기서 엔드입니다. 엔드. 예, 여기서 끝나버립니다. 여기서 엔딩, 엔딩입니다. 엔딩. 여기서, 여기서 끝입니다. 여기서, 여, 여기서 이리 올라가, 올라가잖아요. 이백에서 깨, 깨잖아요. 이거는 급락입니다. 급락. 절대 만지면 안 됩니다. 예, 모든 차트가 다 이렇습니다. 그러면 농심을 한번 볼게요. 농심.
농심도 이래, 이, 이, 이렇네요. 이렇게 해줬지 않습니까? 이래 주고 이렇게 확 깨버리지 않습니까? 농심은 우량주기 때문에요. 초우량주잖아요. 그러니까 농심은, 농심은 볼까요? 이천구 년도, 이천구 년도가 그때 금융위기잖아요. 자, 이천팔 년도가 금융위기였습니다. 요 자리였거든요. 요 자리. 자, 요 자리가 금융위기였습니다. 이게, 여기가요. 예, 여기가 뭐, 요, 요 근처가 농심이 금융위기였습니다. 여기 금융위기 때, 금융위기 때 이래, 이래 나갑니다. 이렇게 농심이요. 요렇게, 요래 금융위기 때 나갑니다. 예, 여기가 뭐 금융위기, 위기일 겁니다. 여기가요. 이천팔 년, 예, 여기가 이천팔 년, 예, 여기 이천구 년도 여, 여, 여 나갔거든요. 여기, 여기거든요. 농심, 농심 요 근처입니다. 요 근처. 자, 요, 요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농심은 이백일 선에 멀어지면 사면 안 됩니다. 이백일 선에 멀어지면 사면 안 됩니다. 항상 이백일 선에 들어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푹 들어왔다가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다가 나중에 이게 나옵니다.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나온다고 이래요. 이, 이, 이래 나옵니다. 이게 나옵니다. 이거. 이래 놓으면 또 죽여버리고요. 죽이고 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다가 또 나가고 또 이래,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농심은 좋죠. 농심이 좋고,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아까 한국가스공사 봤죠? 한국가스공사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농, 아까 전에 보면 조금 전에 본 종목요, 어, 엔씨소프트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 종목은, 자, 장점을 보겠습니다. 뭐가 어, 어떻는지요? 한국가스공사가 왜 좋은지. 자, 여기서 큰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엄청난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이 물량을, 이 물량을 누가, 누구일까요? 이 물량이요. 저는 이, 여기에 산 물량이요, 개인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개인이 아닙니다. 개인이 아니라고요. 개인 큰 손, 개인 큰 손이나 아니면 기관이라든지 외인이라든지 아니면 그 회사 관계자들이라든지 엄청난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예를 놔고 널짜버렸거든요. 이백일 선 널짜버리고 요, 요, 여기였거든요. 예, 저 여기서 큰 세력 들어왔잖아요. 여기서 큰 세력 들어왔거든요. 여기 큰 세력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여기서 이 깰 때 이래 많이 안 깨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이래 널짜았을 때, 여기, 여기 큰 거래량이 널짜았을 때 여기를 많이 안 깨지 않습니까? 많이 안 깨고, 많이 안 깨고 다시 요, 요 또 세력 또, 또, 또 들어왔네요. 요 근처에요. 요 세력 또, 또 들어왔네요. 그러고 안 팔지 않습니까? 이렇게 안 팔았거든요. 안 팔았습니다. 세력이 요 물량을 안 드러냈습니다. 물량을 안 드러냈기 때문에 이, 이 자리, 이 자리가 참 좋습니다. 참 좋다고요. 그 의도적으로 보면 요, 요, 요 이백일 선 위로 올라가잖아요. 요런 식으로, 요, 요런 식이잖아요. 요런 식이요. 지금, 지금 요 자리거든요.
지금, 지금 이제 현재 요 자리에 생각합니다. 이게 최고 길게 붙었습니다. 이게, 이게 최대 구십구 년도에 상장해가지고요. 이제 상장가를, 상장가를 이제, 이제 겨우 벗겼습니다. 상장가를 벗기고요. 이 유보율이 약 천칠백 퍼센트고 배당이 이천칠, 아, 이천칠백 원 주고요. 배당률이 약 칠 퍼센트입니다. 피비알이 한국가스공사가 영 점 삼칠입니다. 퍼가 삼 점 칠이거든요. 이 한국가스공사 실적이 죽입니다. 한번 볼까요? 한국가스공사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엄청 좋거든요. 한국가스공사 실적이요. 한국가스공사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장난이 아닙니다. 한국가스공사 실적이요. 자, 보십시오. 이 종목이 구월 달에는 이 종목이 보니까요. 이 종목이 구월 달에는 아마 대손 충당금으로 쌓는 것 같습니다. 예, 대손 충당금으로 쌀 것 같습니다. 이, 아마 그래서 이 구월 달에 적자를 잡았습니다. 자기네들이요. 이불로 그랬습니다. 이불로. 예, 실적이 보십시오. 사상 최대거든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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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일조입니다. 일조. 백만, 천만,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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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억. 잠깐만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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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게 억, 억인, 억일 건데? 잠깐만, 이 백억인가? 잠깐만요. 이게, 이게, 저는 일조로 생각하는데, 약, 약 일, 일조 건데, 이게요. 백만, 천만, 억, 억, 억. 잠깐만, 이 단위가 어찌 되는지, 단위가요? 단위가, 억, 십억, 백억, 천억. 맞네요. 억, 십억, 백억, 천억. 구천팔백억입니다. 구천팔백억. 약 일조거든요. 영업이익이요. 영업이익이 일조입니다. 작년에도 약 일조고요. 올해도 일조거든요. 예, 영업이익이 상당히, 당기순이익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영업이익도 사상 최대고요. 그 다음에 매출액도 사상 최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피에스도 약 십만, 아, 만 원이네요. 만 원. 예, 엄청나게 좋거든요. 이거, 이거 장난이 아니네요. 퍼가 삼이네요. 와, 작년도 퍼가 삼이고요. 와, 이, 이, 이 종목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 작년보다 배당을 작게 주네요. 배당을 작게 줍니다. 배당이 반으로 줄이네요. 바-, 배당을 반으로 줄이네요. 배당이 작년에가 봅시다. 배당이 육 퍼센트 줬는데 올해는 한 삼 퍼센트 주겠네요. 그러면요. 예. 배당을, 배당을 봅시다. 올해가, 올해가 천백 원 주네요. 천백 원. 천백 원 주네요. 한 삼 퍼센트 되네요. 잘, 잘은 모르겠는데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천백 원 정도 주네요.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실적 좋고요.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예, 기관들이 사는 게 좋은 종목이잖아요. 예, 한국가스공사, 예, 한국가스공사 실적이 상당히 좋고요. 한국가스공사가 어느 회사냐면요, 한국가스공사 회사가 이 한전급이다. 한전. 한국가스공사가 한전급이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회사가요, 어, 한국전력이 이십 퍼센트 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산업통상부에서 이십육 퍼센트, 국민연금에서 팔 퍼센트, 국민연금에서 팔지 않습니다. 팔 퍼센트 정도 지고 있기 때문에 십이 퍼센트 이래 지고 있으면은 매도를 하는데, 아마 이 종목은 국민연금에서 약 구 퍼센트 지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삼성전자는 국민연금이 많이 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올라가면 다 팔아버립니다. 내려가도 다 팔고요. 예, 이 종목은 한국가스공사는 좀 사고 싶네요. 한국가스공사는 이래 올려, 올려줬다가, 예, 한번 트랙을 써버리고요. 근데 올려줬는데 이래 많이 안 뺐습니다. 이게 참 좋잖아요. 예, 월봉보도 참 좋잖아요. 월봉도 보면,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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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상승 깃발형이잖아요. 요 가격만 넘어버리면 이게, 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가요. 저번에 이야기했네요. 너무 강하게 이야기하나 모르겠습니다. 예, 그 다음 종목으로 케이티엔지 같은 건 종목 사면 안 됩니다. 자, 케이티엔지를 볼게요. 케이티엔지, 케이티엔지가, 케이티엔지는요, 어떤, 자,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 자, 케이티엔지는 이, 자, 자, 초기에 이래 출발하잖아요. 이백일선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래, 이래, 자, 이백일선, 자, 자, 이백일선이고요. 그럼 여기서 제일 처음에 이래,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요 이백일선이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이래 올려줬다가 멀리 안 갔기 때문에요. 한 번, 한 번 더 다시 또 이백일선 또 들어옵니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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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케이티엔지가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푹 깼다가 한번 결정적으로 확 나가겠죠. 급등하겠죠. 자, 요런, 요런 자리, 요런 자리 한번 만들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이래, 이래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이래 올라가면 팔아야 됩니다. 이래, 이래 올라가면요. 자, 요, 요, 자, 케이티엔지 우량주는 요런 식으로 갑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가다가 한번 이렇게 푹 늘짜버립니다. 이백이십 밑에요. 다시 이래 또 만들고, 또 올려줬다가 또 죽이고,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은 멀리 나간 게 아닙니다. 이제 요 자리 돌파 나오고, 요 자리 이제 나왔잖아요. 이제 나왔기 때문에 많이 사면 안 되고요. 예, 좀 더 올라가면 팔아버리고, 요 이백일선 깰 때, 이백일선 깰 때 사야 됩니다. 예, 이 종목은 주도주거든요. 케이티엔지가. 예, 케이티엔지가 주도주입니다. 오리온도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리온도 사상 최대의 실적이고요. 그럼 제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약, 대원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제약.
대원제약이 이 감기약이거든요. 감기약을 엄청 잘 팔더라고요. 완전 세력들 다 들어왔잖아요. 엄청난 큰 세력들이 들어왔습니다. 대원제약 실적 보겠습니다. 대원제약 실적을 한번 볼게요. 대원제약. 대원제약 실적 보겠습니다. 상당히 좋더라고요. 대원제약 실적. 야, 실적이 보십시오. 사상 최대잖아요. 이백억, 백칠십억, 육십육억, 삼백칠십오억. 올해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피피에스가 만원이네요. 만원이면은 한 일 점 몇 대네요. 피비알이 일 점 오팔이고요. 부채가 구십육 퍼센트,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 예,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대원제약이 감기약이거든요. 감기약, 감기약. 잠깐만, 이 종목이요. 주로 세계 시장에 완제의약품 및 의료기기를 수출하는 회사다. 감기약, 콜대원을 대표하는 일반 의약품을, 이 감기약이 지금 중국에서 엄청 팔리잖아요. 엄청 아마 수출할 겁니다. 이게요. 국내 병원용 약국을 대상으로 공급하고 있다. 대원제약 한번 볼까요? 이 대원제약, 에, 대원제약 코로나 재유행 영향으로 삼 분기 깜짝 실적이거든요. 예. 예, 이 종목이 참 좋은 종목입니다. 이게요. 전년 동기 대비에 뭐 엄청 늘었거든요. 예, 해열, 해열 진통제도, 해열 진통제도 파네요. 해열 진통제도 팔고, 콜대원도 팔고요. 예. 예, 대원제약이 좋은 종목 같습니다. 예, 차트, 차트 모양도 참 좋더라고요. 대원제약이요. 아마 세력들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대원제약. 삼진제약은 실적이 참 안 좋은데 아마 내년에는 아마 좋아질 것 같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시총이 삼 위거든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시총이 삼, 삼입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시총이요 오천팔백조거든요. 오조 팔천인가? 예, 하여튼 이 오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십조, 오십조, 오십팔조입니다. 오십팔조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공오더라고요. 에스케이, 이게 오팔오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시총이, 자, 시총 잘 봅시다. 이는 오팔오입니다. 예, 여기가요. 하이닉스는 오공오입니다. 오, 오공 시총이 봅시다. 하이닉스가 어, 시총이 어, 오천육백이네요. 예, 이 하이닉스보다는 어, 이, 이 종목이 더 세거든요. 시총이 더, 더 큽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시총이, 시총이 크고, 그래서 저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봅니다. 자, 이래 보면요. 이백이선을 깨고 가고, 이백이선 밑에 갔다가 또 가고, 이백이선 밑에서는 사야 되죠. 이백이선 밑에 시총 삼이기 때문에 삽니다. 제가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자, 여, 여, 자, 보십시오. 이래 가다가 한번 이래 깨주고, 여기서 한번 올라가지고 다시 여기서 한번 깼네요. 여기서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 내려오면 급락이고요. 요 올라가 버리면 급등입니다. 뭐 시총 삼이기 때문에 안 나가겠습니까? 삼성, 삼성에서 지금 나갈 종목이 없지 않습니까? 삼성그룹 한번 볼까요? 삼성그룹이, 삼성그룹이, 삼성그룹이 별로 그렇게 한번 볼까요? 삼성그룹이, 자, 삼성그룹이라는 종목이 보니까 이 회사, 회사들이 별로 없, 없더라고요. 이, 이 회사들이요. 그룹사. 삼성을 보겠습니다. 삼성그룹주들이 별로 좋은 모습이 없, 없더라고요. 자, 삼성화재, 삼성전자 실적 안 좋고요. 그림 안 좋고, 에스디아이가 그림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 매산자잖아요. 매산자. 이, 이거는 자, 여기서 이래 올라갔지 않습니까? 요 이백이십 한번 깼지 않습니까? 이래 한번 깠다 아닙니까? 이래 올라갔지요? 이, 이, 이거, 이건 죽음입니다. 호텔실 안 좋고요. 삼성전기 안 좋고요. 삼성중공업 안 좋고요. 에스원 안 좋고, 삼성증권 안 좋고, 안 좋고, 엔지니어링도 막 그럭저럭 괜찮네요. 삼성물산도 별로 안 좋고요. 삼성카드 안 좋고, 제일기획이 막 그럭저럭인데 이 시총이 작아가지고 아마 못, 못 띄우잖아요. 삼성생명. 삼성생명도 그렇게 좋은 모습 아닙니다. 그 다음에 멀티컴포트도 별 좋은 모습 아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고 그림이 좋잖아요. 그래서 삼성 계열에서는 요번에 갈 종목이 삼성바이오로직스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에서는 요번에 요번 주도주로는 삼성에서는 키우는 종목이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그럼 현대, 옆 현대차가 좀 보겠습니다. 현대차는 아니고요. 현대건설 아니고요. 아니고요. 제철도 아니고 비엔지 스틸도 아니고 현대차도 아니고요. 위아도 아니고, 야, 이, 이, 여기는 로, 로템이네요. 로템요. 로템이, 현대차는 로, 로템이 가장 세네요. 예, 에스케이는 안 봅니다. 엘지도 안 봅니다. 롯데 안 보고요. 어, 지에스, 하나, 하나 한번 볼까요? 하나도 그 센 종목이 없더라고요. 농협, 농협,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 전부 다 조선이네요. 현대, 현대미포조선이 참 좋잖아요. 이 보십시오. 여기, 여기, 여기 이백에서 밑에 들어올, 들어오는 구간 별로 없지 않습니까? 이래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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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에서 위로 올라가고요. 현대미포조선이 참 좋네요.
두산 인프라코어 안 좋고요. 현대 이피는 참 배당을 많이 줍니다. 현대 일렉트로닉이 엄청 세네요. 야, 현대 일렉트로닉이 나가네요. 나갑니다. 현대 일렉이 엄청 센 종목입니다. 야, 현대건설, 이, 이것도 현대건설 기계도 센, 세긴 세네요. 세긴 센데 저는 이 종목을 별로 보, 보고 싶지 않습니다. 자, 여기 거래량 실리고, 여기 거래량 실리고, 여기서 한 번 더 했거든요. 여기서 가면 크게 갈 건데 모르겠네요. 갈지 안 갈지. 요 고점을 넘겨야 됩니다. 요 고점 넘길 때 사겠습니다. 요 고점 넘길 때, 이런 넘길 때 사겠습니다. 안 넘기면 안 사겠습니다. 예, 태양광 이것도 죽었거든요. 이 죽음이라고요. 보십시오. 여기서 이래 해주고, 예, 여기서 이래 해주고 이 고점을 못 넘기잖아요. 그럼 죽음입니다. 이 죽음이 됩니다. 이렇게 죽음, 죽음, 죽으로 돌아옵니다. 요, 요, 이까지 돌아겠네요. 현대에너지 솔루션이 여기까지. 그 주식은 항상 이래 가면요, 요 이백일선을 만나러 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만나러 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이 태양광이잖아요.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 이제 나가네요. 현대중공업 나가고 있고요. 예, 현대중공업 계열이 좋네요. 그, 그 중에서 최고 좋은 게 현대일렉이네요. 현대일렉이 참 그림이 참 좋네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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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고점을 다 넘기지 않습니까? 넘기고, 요 이백일선 한번, 한번 틀어주고, 여기서 한번 이제, 이제 이, 한번 피치를 올릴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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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해주고 죽여버립니다. 이게요. 이 죽음이라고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아마 초, 초, 초입이니까 나가겠죠. 현대일렉이 뭐냐면 뭐 회전기라든지 변압기라든지, 예, 배전반이라든지 이, 이, 이런 걸 만듭니다. 이게요. 에너지 같은 거, 태양광, 풍력, 수소, 연료전지, 친환경 관련이네요. 현대일렉이 참 좋네요. 국민연금이 십 퍼센트 주고 있고요. 현대 S, 어, 사십 퍼센트 주고 있네요. 에이치디 현대에서요. 그러니까 에이치디 현대가 참 좋죠. 배당이 십 퍼센트잖아요. 에이치디 현대가요. 이게 배당이 십 퍼센트입니다. 에이치디 현대가요. 배당이 십 퍼센트거든요. 아마 이 종목도 이래 이래 푹 떼어줬더니 늘짜버립니다. 이렇게. 예, 전 종목을 저는 뭐 거의, 거의 다 외우고 있습니다. 신세계 이마트가 참 세죠. 이마트도, 이마트도 상당히 셉니다. 이 셀렉터 다 돌았네요. 야, 이마트도 참 좋네요. 예, 이, 예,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어, 시, 이, 예, 종목을 이제는 많이 안 하겠습니다. 야, 이마트가 참 상당히 좋네요. 허허, 참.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